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일일 오늘은 주일이다. 남편은 아침 아홉 시 예배를 드리고 오늘 종일 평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다. 명절을 낀 연휴가 있기에 그래서 그런지 평안해 보인다. 거실 소파에 딱 자리 잡고 누운 남편. 티비를 켜, 켜고 채널을 이리저리 돌리며 또 명절이라 그런지 트롯 노래, 노래는 계속해서 흘러나왔다. 부엌에서 일을 해야 하는 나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식사 준비를 하느라 트롯 노래와 함께 보고 싶지 않은, 듣고 싶지 않은 티비에서 나오는 온갖 세상 노래와 소리를 듣게 되었다. 은근 짜증이 났다. 그렇죠, 그렇지만 모처럼 한가하게 평안하게 쉼을 얻고 있는 남편을 생각해서 참기로 했다. 주님, 우리 남편이 믿음이 있는 것도 같고 없는 것도 같고 그건 주님만 아시겠죠? 믿음이 더 부어져서 세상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는 바울과 같은 믿음을, 그 믿음의 은사를 받는 남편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